안녕하세요, 마마 바나나쌤이에요. 자, 드디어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예! 부정적인 어근 mal을 오늘도 싹 마무리하자고요. 수업 시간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그럼 들어가시죠. Malice, 악의, 적의, 도끼. Mal이라는 어근 자체가 프랑스에서 온 어근이죠. 그래서 프랑스어 단어가 많이 있답니다. 이 malice란 단어는요, 프랑스어로 남을 해하고 싶은 마음이란 뜻이 있어요. Mal, 나쁜, in, 폭발. 공개적으로 비방하다, 중상하다, 해로운 것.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쁜 말을 막 해대는 거. 그게 뭐죠? 나쁜 말 폭격은 바로 공개적 비방입니다. Malodor, mal, 나쁜, odor, 악취. Odor은 모르면 안 되는 단어예요. 몸에서 나는 악취를 말할 때 이 odor이란 단어를 쓰는데요. 약간 냄새를 의미하는 단어 중에 기본으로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 odor은 이미 악취란 뜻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mal까지 붙였으니 얼마나 나쁜 냄새가 났으면 그럴까요? Malodor, 악취. Malcontent, mal, 나쁜, content, 만족하는, 불만에, 불만이 많은 사람. 여러분, 이 content라는 단어를 꼭 알고 갈 필요가 있는데요. 이 content라는 단어는요, content, 약간 con, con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면 내용, 주제라는 의미가 되지만 content 이렇게 어 발음이 나잖아요. 그러면 만족하다, 자족하다라는 의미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발음이 살짝 다르면서 뜻이 달라지는 거예요. 꼭 배워야 되는 단어죠. 자, 여기서는 malcontent였죠. Content요, content. 그러니까 만족하는 마음에 나쁜 mal이 들어갔어요. 그럼 무슨 뜻? 불만의, 불평하는 사람. Malposition, mal, 나쁜, position, 위치, 나쁜 위치, 태아의 이상위. 여러분, 아기는 뱃속에 있을 때요, 머리가 아래쪽에 위치합니다. 그런데 이 위치가 거꾸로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죠? 수술해야 됩니다. 이런 걸 태아 이상위라고 하고요. malposition이라고도 한답니다. 또한 위치가 뭔가 잘못되어 있는 거를 또 malposition이라고 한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일주일 내내 mal이라는 약간은 낯설고 굉장히 중요한 단어를 쏙쏙들이 한번 공부해봤어요. 댓글창에 여러분들이 복습한 내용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원어민 선생님의 목소리와 함께 예문 복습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올려드리는 복습 자료 잘 들으시고 열심히 공부해 오셔야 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바나나요. 안녕.
Malice.
악의, 적의, 도끼.
His eyes gleamed with malice. His eyes gleamed with malice. He certainly bears you no malice. He certainly bears you no malice. Scott bore her no malice. Scott bore her no malice. Malign.
비방하다, 해로운.
I wish to malign no one. I wish to malign no one. She describes pornography as a malign industry. She describes pornography as a malign industry.
Malodor.
악취, 불만의, 불평하는 사람.
Malcontent. The strike was engineered by a handful of malcontents. The strike was engineered by a handful of malcontents. Silence gave the malcontents the chance they wanted. Silence gave the malcontents the chance they wanted. Malposition.
나쁜 위치, 태아의 이상위.